건강, 우선. 몸, 우선. Your health is first, everybody. 뒤에 기타 언니 건가요? 이거 하나 거예요. 집 직권은... 거는, 있는 거 같은데? 어디 있는 거 같은데? 아, 맞다. 응. 여러분, 갔다 올게요. 제 기타 있거든요. 짜잔. <laughs> 아, 좀 당황하게 했겠다. 여러분, 제 기타예요. 와우, it's so out of tune. 그냥 대충 해볼까? 나 그거 없어서. tuner. o o 여기 하나 자주 쓰는 방이여가지고 저는 잘안 쓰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. 전 이런 거잘좀 익숙하지 않아요. 이곳. 음... 뭐가 되겠 아. 투너 오케이. 이거 그냥 대 할게요. 즘원대 맛있고 든든한 점심 있을까? 매일 점심 버근 이거 되나? 이거 아아아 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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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고! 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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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고! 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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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고! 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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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고! 오케이. 있을까요? 저는 하나만큼 잘하지 못하지만 어느 정도 할수 있거든요. 음. 잠깐 이거 맞나? 왠지 이걸로 했으니까 안 맞는 것 같은데. 안 맞는 것 같은데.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? 하나야, 이거 보고 뭐 있어? 너 그거 있어? 튜너? 아, 미묘하게 안 맞아서 조금 슬퍼요. There's a website that I can tune. Hold on. Okay. The guitar tuner. <laughs> 과연. 아 똑같잖아요. 됐다 됐다 오케이 okay. 됐어요 여러분 이게 된거 같아요 저는 이거 제가 기타에서 This song 이 노래는 제가 처음 배운 노래예요 기타에서 This is the song I first learned on the guitar One of them 기억이 잘안 나는데 이 정도만 기억이 나요 어, 이 노래도 아, 기억이 잘안 나.